약이 아닌 음식으로 몸을 정화하는 법, 지금 당신의 식탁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끈적한 혈관, 바다가 해답입니다. 요즘 피검사에서 콜레스테롤이 조금 높네요 라는 말을 자주 듣지요. 약을 꾸준히 먹어도 수치가 내려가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기름진 식사 후 머리가 멍해지고, 밤에는 다리가 무겁고, 아침 공복 혈당은 정상이지만 피는 끈적한 느낌. 그건 단순한 음식 탓이 아닙니다. 몸 안에 혈관 청소 시스템이 지쳐 있다는 신호입니다. 의학적으로는 혈관 내피세포의 자정 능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특히 60세 이후에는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달라붙기 쉬워집니다. 놀라운 건 이런 상태를 회복시키는 열쇠가 바다의 식물 안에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미역줄기, 국물용 미역보다 덜 주목받았던 그 초록빛 줄기 말이에요. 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100개 미역줄기를 섭취한 그룹은 8주 만에 LDL 나쁜 콜레스테롤도 이 평균 17% 감소했습니다. 약이 아니라 음식만으로도 가능한 변화였죠. 저 역시 병원에서 만난 한 8세 남성 환자분을 떠올립니다. 매일 고기를 즐기고 운동량은 적었던 분이었어요. 그분의 혈관은 막힘없이 보이지만 혈액 점도는 높았습니다. 그에게 식단에 미역줄기 볶음을 추가하도록 권했습니다. 2달 뒤 놀랍게도 수치가 정상 범위로 내려갔습니다. 피가 맑아지면 몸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눈빛까지 맑아지죠. 끝까지 보시면 미역줄기의 황금 비율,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는 조리 실수 3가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그 원리를 하나씩 풀어봅니다. 콜레스테롤은 왜 쌓일까? 콜레스테롤은 나쁜 존재가 아닙니다. 몸이 세포막을 만들고 호르몬을 합성하는 데 꼭 필요한 재료죠. 문제는 사용 후 남은 콜레스테롤이 제자리를 못 찾을 때입니다. 우리 몸엔 이를 회수하는 청소팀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HDL 콜레스테롤. 하지만 간이 피로하거나 수면이 부족하면 이 HDL이 제 역할을 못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진 음식만 줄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진짜 원인은 지방보다 간의 피로에 있습니다. 간이 지치면 지방 대사 효소가 떨어지고 그 결과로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입니다. 여기서 미역줄기의 역할이 빛을 발합니다.
미역의 풍부한 알긴산과 후코이단은 소장에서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을 흡착해 배출시킵니다. 쉽게 말하면 피 속 찌꺼기를 빨아들이는 해조솜 같은 역할이죠. 그뿐 아니라 이 성분들은 간에 쌓인 독성 지방을 줄여 HDL이 다시 활발히 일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피가 덜 탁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의학계에서도 의견이 나뉩니다. 일부 의사들은 식이섬유만으로는 큰 변화가 어렵다고 말하지만 최근 일본 노년의학회는 해조류 섭취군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2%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하루 식단에는 바다의 색이 얼마나 들어있나요? 하루 한 접시의 초록빛이 당신의 혈관을 몇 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72세 여성의 변화, 미역줄기 한 접시, 그분의 이름은 정순자 씨였습니다. 72세 평생 약을 복용해온 분이었죠. LDL 수치 170, 중성지방 204. 이젠 약을 더 늘려야겠네요. 의사의 말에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때 순자 씨는 병원 영양사의 권유로 식단 한 가지를 바꿨습니다. 매일 점심에 미역줄기 볶음을 반찬으로 추가한 것입니다. 기름은 들기름 1 작은술, 간은 간장 약간. 그 외에는 기존 식사 그대로였습니다. 4주 후 LDL 수치 145, 8주 후 118, 약도 운동도 거의 바뀌지 않았는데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그 비결은 단순했습니다. 미역줄기 속 알긴산이 담즙산을 붙잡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동안 간은 새 콜레스테롤을 만들기 위해 기존 재고를 꺼내 썼습니다. 결국 몸 안의 총 콜레스테롤 양이 줄어든 것이죠. 이 과정을 모르는 사람은 그냥 식이섬유 덩어리라고 말하지만 의사들은 지속 가능한 자연 처방이라고 부릅니다. 미역줄기는 약처럼 빠르게 작용하진 않지만 꾸준히 먹을수록 혈관벽이 매끄러워지고 염증이 줄어드는 변화를 보여줍니다. 한의학에서도 미역은 담을 씻어내는 음식이라 불립니다. 담이란 바로 노폐물과 지방의 덩어리죠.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이 이 점에서 만나는 셈입니다. 여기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밥상에는 혈관을 닦는 음식이 있나요? 약 대신 한 젓가락의 습관으로 피를 바꾸는 일. 그 시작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이제 그 미역줄기에 숨은 과학적 힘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까요?
미역줄기의 숨은 성분 알긴산. 많은 분이 미역을 그냥 섬유질이 많은 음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인체가 스스로 만들 수 없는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알긴산 alginate입니다. 알긴산은 해조류의 세포벽을 이루는 젤 같은 성분으로 물에 닿으면 부풀며 젤 형태로 변하죠. 이 젤이 바로 혈관 속 기름 찌꺼기를 흡착해 밖으로 내보내는 천연 스펀지입니다. 소장에서 알긴산은 담즙산을 포획합니다. 담즙산은 지방을 분해하기 위해 간에서 만들어지는 물질인데 이것이 몸 밖으로 배출되면 간은 새로운 담즙산을 만들기 위해 기존 콜레스테롤을 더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그 결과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가 자연스럽게 감소하죠. 놀라운 것은 알긴산이 장에 오래 머무르며 포만감을 높여 식사량 자체를 줄여주는 부수 효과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자연의 다이어트 식이섬유라 부르기도 합니다. 반대로 알긴산의 흡착력 때문에 비타민 A, D 같은 지용성 영양소가 과도하게 배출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연구에서 하루 50, 100g 이하 섭취는 안전하다는 결론을 냅니다. 당신의 장 속을 조용히 청소하는 초록색 솔, 그것이 바로 미역줄기 안의 알긴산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매일 작동하는 당신의 혈관 세탁기이기도 하죠. 생각해보세요. 매일 한 젓가락의 바다향이 몸 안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있을까요? 의사들도 놀란 해조류의 비율. 모든 해조류가 같은 효과를 내는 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가 높은 순서를 보면 미역, 다시마, 톳, 파래 순으로 나타납니다. 미역은 알긴산 함량이 높고 다시마는 요오드와 후코이단이 풍부해 면역 기능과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톳은 철분과 칼슘이 많아 피로 회복에 좋지만 염분 함량이 높아 고혈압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권하는 비율은 미역줄기 70%, 다시마 30%. 이 조합이 혈관 정화 효과와 미네랄 밸런스 모두에서 가장 안정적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12주 동안 이 비율로 섭취한 그룹이 총 콜레스테롤을 평균 15%, LDL을 22% 낮췄고 HDL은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조리 방식에 있습니다. 해조류를 너무 오래 데치면 알긴산과 미네랄이 함께 빠져나갑니다.
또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세게 하면 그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죠. 의사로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입니다. 음식은 약보다 오래 작용한다. 다만 그 약효는 조리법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수치가 변하기 시작한 사람들의 공통된 레시피를 과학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역줄기 볶음의 황금조리법 공개, 이제 실전입니다. 영양은 지키고 짠맛은 줄이는 황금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1단계 데치기. 끓는 물에 식초 한 방울만 떨어뜨리고 30초만 데칩니다. 이 과정이 미역줄기 속 불순물을 제거하면서도 알긴산의 90% 이상을 보존하는 핵심 단계입니다. 2단계 헹구기. 찬물에 두 번 헹궈 점액질을 제거하세요. 이 점액질이 남으면 볶을 때 미끈해지고 식감이 나빠집니다. 3단계 볶기. 팬에 들기름 1작은술, 마늘 1쪽을 넣고 약불에서 향을 냅니다. 그 다음 미역줄기를 넣고 3분간만 볶습니다. 소금은 넣지 마세요. 간장은 단 1작은술로 충분합니다. 이 조리법은 영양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나트륨 섭취를 60% 이상 줄입니다. 짠맛 대신 들기름의 향과 미역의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의학적으로 들기름 속 오메가3 지방산은 미역의 알긴산과 결합해 지질 배출 효과를 증폭시킵니다. 그래서 들기름 미역줄기 볶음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혈관 치료식이라고 불릴 만큼 가치 있는 조합입니다. 이 레시피를 7일만 유지해보세요. 피부가 먼저 달라지고 아침 피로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한 달 뒤 피검사 수치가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 영상이 부모님이나 배우자에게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와 공유 버튼으로 건강을 나눠주세요. 작은 클릭이 또 다른 생명을 살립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놓치는 간장의 착각, 즉 짜지 않아도 짜게 느껴지는 이유를 밝혀드리겠습니다. 소금이 아니라 간장의 착각. 많은 분들이 짜지 않게 먹으려면 소금만 줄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간장 속 숨은 나트륨이 문제입니다. 간장 한 큰술엔 약 1000mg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소금 반 티스푼과 같은 양이죠. 그런데 이상하죠? 소금보다 간장을 넣은 음식이 더 짜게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글루탐산 나트륨 감칠맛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이 혀의 짠맛 수용체를 자극해 같은 염도에서도 더 강한 자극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미역줄기 볶음을 할 때 간장 대신 들깨가루 1작은술 플러스 매실청 몇 방울을 섞습니다. 놀랍게도 간장을 썼을 때보다 더 깊은 맛이 나면서 혈압 상승 걱정이 사라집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혈관벽이 미세하게 손상되고 그곳에 콜레스테롤이 들러붙으며 염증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끈적한 혈관의 출발점이죠. 음식 하나하나가 혈관에 어떤 대화를 걸고 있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짠맛은 잠시지만 혈관의 기억은 오래 갑니다. 한 환자분은 간장을 완전히 끊고 한 달 동안 저염 레시피로만 식사했는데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음식이 약이 된 대표적 사례죠. 기억하세요. 당신의 식탁에서 간장의 양이 줄어드는 순간 혈관의 부담도 함께 줄어듭니다. 이제 다음으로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이 가장 자주 묻는 질문으로 넘어가 봅니다. 미역줄기를 약과 함께 먹어도 괜찮을까요? 콜레스테롤, 약과의 상호작용 알아야 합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약, 특히 스타틴 계열 약물을 드시는 분들은 음식과의 궁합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스타틴은 간에서 대사됩니다. 그런데 미역줄기 속 알긴산은 담즙산과 결합하며 일부 약 성분의 흡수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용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의사들이 권하는 원칙은 간단합니다. 약을 복용한 후 최소 2시간 뒤에 미역줄기를 섭취하세요. 이 간격을 지키면 약효가 떨어지지 않으면서 미역의 해독 효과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반대로 공복의 약과 함께 미역줄기를 먹으면 위에 부담이 가고 복통이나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기억할 점이 있습니다. 미역은 요오드 함량이 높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약을 복용 중인 분은 일주일에 3회 이하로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의학적으로 음식-약 상호작용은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지만 이 작은 간격이 건강의 흐름을 바꿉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장기 연구에서는 식사 간격을 지킨 군이 그렇지 않은 군보다 약효 유지율이 27% 더 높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당신의 혈관을 위해, 약을 위해 식사 시간을 조금만 다르게 두어보세요. 몸은 그 차이를 기억합니다. 이제 먹는 시간의 비밀로 넘어가겠습니다. 언제 먹느냐가 무엇을 먹느냐보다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아침보다 저녁이 좋은 이유. 많은 분이 건강식은 아침에 먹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미역줄기 볶음은 저녁에 먹을 때 효과가 더 큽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루 중 혈중지방 수치가 가장 높아지는 시간이 저녁 식사 직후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간의 대사 속도가 느려 밤사이 혈액이 더 끈적해지죠. 이때 미역줄기의 알긴산이 지방과 담즙산을 잡아 몸 밖으로 내보내면 밤새 간이 정화 모드로 들어갑니다. 즉, 자는 동안 혈관 청소가 이루어지는 셈입니다. 실제로 일본 와카야마 의대 연구에 따르면 저녁 식사에 미역줄기를 포함한 그룹은 아침 그룹보다 LDL이 12%, 중성지방이 18% 더 낮았습니다.
또 하나, 저녁에 미역줄기를 먹으면 식이섬유가 소화 속도를 늦춰 야간 혈당 급상승을 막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공복감을 덜 느끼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67세 남성 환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자다가 다리가 저려서 깼는데 요즘은 잠이 끊기지 않아요. 혈액의 점도가 낮아지면 말초 혈류가 좋아지고 그 결과 다리 경련이나 손저림이 줄어듭니다. 혹시 당신도 밤마다 뒤척이시나요? 그렇다면 내일 더 아침부터 바꾸지 말고 오늘 저녁 반찬부터 바꿔보세요. 단 한 끼의 타이밍이 혈관의 리듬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누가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안전하게 시작하는 법을 함께 알아봅니다. 이런 분은 주의하세요. 모든 음식이 그렇듯 미역줄기도 모두에게 완벽한 음식은 아닙니다. 특히 아래 세 가지 조건에 해당된다면 섭취 전 반드시 체크가 필요합니다. 첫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입니다. 미역에는 요오드가 풍부해 갑상선 호르몬 분비를 일시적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이 경우 주 2, 3회, 1회 50펑 이하 섭취를 권합니다. 둘째, 저혈압 환자입니다. 미역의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지만 기존 혈압이 낮은 분들은 어지럼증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반드시 식사 중간이나 단백질 음식과 함께 섭취하세요. 셋째, 영양 결핍이나 빈혈이 있는 분입니다. 알긴산의 강한 흡착력은 철분 흡수를 일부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철분제를 복용 중이라면 약 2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미역은 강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약처럼 다뤄야 합니다. 하지만 원리를 알고 조심히 섭취하면 혈관을 닦고 간을 쉬게 하는 최고의 천연 보조제가 됩니다. 이제 어떻게 먹어야 매일 부담 없이 꾸준히 이어갈 수 있을까요? 다음은 실제 임상 환자들이 따랐던 7일 루틴을 토대로 만든 터마 혈관 정화 주간 프로그램 모테일입니다. 일주일 혈액 정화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은 간단하지만 수많은 환자에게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녁 식사 후 2시간 이내에 하루 한 번 복용하는 것입니다. 1심 1차 적응 단계 저녁 식사로 볶은 김 3큰술을 드세요. 들기름만 사용하고 소금은 넣지 마세요. 단 이틀 만에 변이 부드러워지고 위가 편안해질 것입니다. 3, 4일차 정화 단계 다진 김 1큰술과 섞어 드세요. 이 단계에서는 간 효소 활동이 증가하고 얼굴이 덜 붓고 아침에 손끝이 따뜻해집니다. 5일차 안정화 단계 매일 수분 섭취량을 30% 늘리세요. 알긴산에 흡수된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 물을 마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6일차 회복기 단백질과 오메가3을 섭취하기 위해 들깨 가루를 섭취하세요. 이 날부터 피로가 줄어들고 정신이 맑아질 것입니다. 7일차 평가일 아침에 공복에 손등을 대보세요. 부기가 가라앉고 손가락 끝이 따뜻하다면 혈액순환이 좋아졌다는 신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루틴을 3주 이상 반복하면 혈관 염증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금 게으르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 혈관은 매일 쌓이지만 매일 깨끗하게 해야 해. 조금만 노력하면 음식이 평생 먹은 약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식탁이 치료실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바다의 식탁으로 돌아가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다의 식탁이 주는 평생 선물, 잠시 눈을 감고 바닷가를 떠올려 보세요. 잔잔한 파도, 미역이 흔들리는 그 바다 밑에서 당신의 혈관을 닮은 길고 유연한 줄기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줄기 하나가 식탁 위에 오르기까지 햇빛, 바람, 파도, 그리고 사람의 손길이 함께했죠. 미역줄기 볶음은 단순한 반찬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피로, 부종, 두통 속에서 우리 몸을 조용히 정화하는 자연의 의사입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미역의 알긴산과 요오드, 칼륨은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간을 쉬게 하고 심지어 장내 유익균의 균형까지 잡아줍니다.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음식의 진짜 힘은 꾸준함에 있습니다. 혈관은 매일 변합니다. 오늘의 식사가 내일의 혈관을 만들고 오늘의 선택이 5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하루 한 젓가락, 7일이면 몸이 반응합니다. 그리고 3개월이면 당신의 혈관은 새로운 리듬을 되찾습니다. 혹시 오늘 저녁 반찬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럼 냉장고 속 미역줄기를 꺼내세요. 기름 한 방울, 간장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그 한 젓가락이 피를 바꾸고 마음을 가볍게 할 것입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가장 빠른 날이에요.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를 함께 나눠주세요. Day 17 challenge 시작 이라고 남겨주시면 당신의 작은 시작이 다른 누군가의 용기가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튼튼 라디오였습니다.